누구나 저런 걸 보면 깊은 인상이 남지 않을까요?
Ég heiti Þóra og ég var fædd til að berjast.
전사로 태어났다.
Níu stormasömum nóttum eftir fæðingu mín nefndi faðir minn mig eftir þrumuguði.
내가 태어나고 아홉 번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밤이 이어졌고, 그래서 나의 아버지는 번개의 신의 이름을 따와서 나의 아버지는, 아,
Faðir minn var höfðingi þorpsins.
그런 이름이 토, 저희식으로 읽으면 이름이 토르겠네요.
Ásamt bróður mínum og áhöfn þeirra sigldi hann um höfin á stærðarinnar langskipi og ávann sér bæði ríkidæmi og vegsemd.
아니, 부와 영광을 가지고 보냈다.
Mér var kennt að berjast á unga aldri. Viska móður minnar, hugrekki föður míns og sögurnar af goðunum veittu mér innblástur til að verða hinn fullkomni bardagamaður. Þegar ég hafði aldur til, gaf faðir minn mér mína ástkæru exi og hleypti mér um borð í langskip sitt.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사로서 자라났다. 대충 요약하면 전사로서 자라났다는 걸 말하는 것 같은데 얘 세 줄 요약 진짜 못한다. 그리고 네, 참 연연이죠. 어제보다 이제 그래도 이건 최소한 할만한 것 같아요. 한글 패치도 제대로 돼 있고, 물론 한글 패치를 찾으려고 꽤나 고생을 좀 하긴 했지만,
Ríki sólar og mána, vörpum örlitlu ljósi á þennan stað.
빛을 비추. 이거 북두칠성 아닌가?
Íkornasendiboðinn Ratatoskur.
청설모 전령. 아, 저거랑 똑같이 만들면 되는 거지? 아, 뭐가 자꾸 날, 아씨, 전기에 닿으면 안 되는 거였어? 아, 젠장. 오케이. 그럼 되겠죠? 다음은 뭐죠? 아, 저걸 다 똑같이 맞춰야지 중앙에 입구가 켜지는 것 같네요. 이거는 뭐죠? 어.
켜고, 켜고, 왜 안 켜졌니? 켜고, 켜고, 켜고. 뭔가 한국 그리기 같은 거 하는 느낌이다. 이렇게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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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고. 이러면 다리가 없는데? 아, 어, 아, 여기구나. 여기겠구나. 하고, 켜고. 자, 됐죠?
Dvalinn, næstminnsti hjörtur, er með horn sem borin er af sjö stjörnum.
왼 일곱 별의 뿔을 가지고 태어난 두 번째로 작은 수사슴, 드발린. 수사슴 하니까 <laughs> 웃찾사의 아저씨 생각난다. 사스마! 하루 한번 스팸, 하루 한번 스팸 전화는 진짜, 진짜 부지런하다, 이놈들. 도대체 스팸 전화를 하루에 한 번씩 끊기는 날이 없어. 어쨌든 쟤네 별을 다 밝히면 이제 다음으로 갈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되지? 아, 그래서 다 밝히면 다음으로 넘어가는 건 알겠는데, 다음은 어디냐고요? 있어야 제가 지나가, 있어야 제가 밝히고 지나가죠? 어, 최채 하나 찾았죠? 거의 뭐, 사과 하나 먹는다고 생명 연장이면 거의 뭐 그냥, 그, 무슨 복숭아였지? 천도 복숭아급인데요, 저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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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Dáin, minnsti hjörtur, ber uppi stjörnuna af
진여성을 실어 나르는 가장 작은 수사슴, 다인.
음, 뭔가 분위기가 몽환적인 게 마음에 들어요. 어, 여기는 뭐죠? 저건가? 어디, 오, 저 나중에 오는 건가? 하나, 둘. 나중에 오는 건가? 저거, 나중에 오는 것 같네요. 나가기 전에 힐 받고. 눈을 떠라, 눈을 떠라, 눈을 자들이래. 뭔가 제 생긴 것만 보면 다른 게임은 보스몹으로 내놔도 좋을 것 같은데 정작 실상은 힐러야. 그래서 우리는 생긴 것만으로도 나, 생긴 것만으로 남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좋은 교훈을 또다시 되새길 수 있죠. 어, 다음은 뭐죠? 번개? 저쪽 적은 번개가 진짜 심하게 친다. 어우야. 아니면 내가 이렇게 전기를 밝히고 있어서 그런 건가? 이거 맞지? 아니, 하나 꺼도 되나? 어우야, 번개. 아닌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아, 역시 이거 켜야 되네. 어우야. 아이야, 아이야, 아이야. 위치가 좀 애매해서 보기 힘들다. 음, 그거는 뭐, 사수자리라거나 그런 것 같죠. 아이야! 번개를 정통으로 맞았는데? 너무 아픈 것.
그리고 하나면 끝이겠죠?
Þura, stærsti jörð,
사슴이야. 여덟 별의 뿔을 가지고 태어난 가장 큰 수사슴 두라스로를.
átta stjörn.
사실 별, 뭐, 별자리에 대한 걸 항상 보면서 느끼는 건데, 별자리는 만드는 놈 마음인 것 같아. 저거 그냥 보면 저 사슴 그림 생기기 전까지는 사람같이 생겼었잖아. 근데 이제 또 사슴 그림 그려놓으니까 사람, 사슴처럼 보인다? 이번엔 뭐죠? 보자. 아!
Þér hefur
낙뢰에 맞아서 사망했어!
hilli goðanna.
What the? 설마 제가 킨 것들 다시, 다시 켜야 됩니까? 아니, 낙뢰에 맞아서 사망. 세상에. 그래, 빨리 알아, 이거지? 알았어. What? 얘는 이거 아니고. 크기가 작은 건가? 아니면, 아, 여기가 이거구나. 아이, 낙뢰. 야, 누가 여기 낙뢰 주의보 같은 거 좀 쳐봐! 낙뢰를 두 방 연속으로 맞았어. 근데도 버틴 게 더 신기하다. 자, 일단 켜고, 켜고, 켜고. 젠장, 빨리 낙뢰가 치는 지역을 벗어나고 싶어.
한쪽 보면서 집중하면 다른 쪽을 못 봐. 으아! 낙로해. 됐지? 됐지?
Duni, næst stærsti hjörtur.
새, 새 별의 뿔을 가지고 태어난 두 번째로 큰 숫사슴 두뇌 위를.
Er með horn sem borið er af þremur stjörnum.
아니, 참, 무슨 사슴인지는 상관없고 번개 좀 그만 맞고 싶은데요? 다 됐니? 다 됐니? 다 됐니? 다 됐지?
Næturhiminn skírður í ofur af bjarma helgra stjarna.
아홉 개의 하늘이 신성한 켜기로 반짝인다. 치, 별이고 자시고 번개 좀 그만 맞았으면 좋겠, 아파 죽겠다.
Á himninum halda börn úlfarnir stolt á hafi, sólin á máni.
하늘 위에는 펜리르 아데스, 늑대 스콜과 하티가 태양과 달을 끊임없이 쫓고 있다. 그것도 북유럽 신화 중에 하나죠.
Þú hefur fundið rúnina á norðurhimninum.
북쪽 하늘의 룬을 찾았다.
Haltu áfram að kanna svæðið eða snúðu aftur í Ginnung.
탐험은 계속하거나 기늉각 앞으로 돌아가거라. 왜 계속 계속하거나 돌아가래? 꼬우십니까? 혹시 꼬우십니까? 보자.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아마 저 H가 새겨져 있는 곳일 테고, 그러면 이번에도 저 구름표 모양이 있는 곳으로 가면 길이 열리겠죠? 그 전에 번개 맞고 안 죽었으면 좋겠습니다만. 제대로 오고 있는 거 맞지, 나? 맞나 보네요. 음, 대충 이 게임의 맵 읽는 법을 배운 것 같습니다. 아니라고? 아, 설마 오른쪽, 음, 왼쪽 거를 했으면 오른쪽 것도 다 하는 거겠죠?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베르드폴니르의 보금자리 이그드라실.
Hversu stór er fuglinn sem situr í krónu Yggdrasils?
그러게. 야, 사람이 민들레 씨야만, 민들레 호실만한데, 여기 사는 새는 진짜 얼마나 클까? 버섯이야? 참마배기, 너 안 통하네? 뭔가 애벌레가 된 기분이야.
어, 여긴 참마배기가 통할 것 같은데? 역시.
Í
자,
krónu Yggdrasils situr nafnlausi örninn.
이그드라실 꼭대기에 머무른 이름 모를 독수리.
Á milli augna hans situr haukurinn Veðurfölni.
그것의 눈 사이에 내 베르드 폴리스, 폴리르가 앉아있다. 독수리 미간 사이에 매가 있다고? 아니 근데 미간 사이에 뭐가 있는데 그냥 놔두고 버틴다고? 그게 생물적으로 가능한 거야? 아, 나무를 베고 왔으니까 제가 있는 곳은 아마 여기겠죠? 아닌가? 아! 이 나무가 이렇게 잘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잘렸지. 맵이 좀 복잡하게 돼 있네요. 길 찾기 힘들게 돼 있어. 뭐 특별한 거 없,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일자로 쭉 갑시다. 더 맵을 탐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에? 아, 젠장할 자식! 자, 여기겠죠? 아, 아니다. 여기겠구나. 맵이 굉장히 복잡하다. 지 참와 백이! 저것들은 솔방울 씨앗 같은 것들인가? 근데 저렇게 다다닥 붙어있으니까 뭔가 징그럽다. 보자. 여기서 이걸 대고 넘어왔으니까 지금 여기겠죠? 맵이 굉장히 보기 힘들게 돼있다. 맵에 캐릭터 표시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그나마 외길인 거에 감사해야겠네요. 자, 그리고 지금 있는 곳이 아마 여기쯤이겠죠? 눈을 떠라.
어, 날개다. 이거 주, 이거 못 주워가나? 깃털 하나 주워가면, 저만한 크기의 깃털이면 하나 주워가면 몇 년을 배불리 먹고 살 것 같은데. 자, 여기였으니까 자르지 말고 위로 올라갔어야 됐네요. 아, 아이, 전, 진작에 놈의 독수리가, 씨. 위로 올라가서 피통을 먹고 가고 싶은데 막혀있는 거지, 이거? 아, 이 맵이 너무 보기 힘들게 돼 있어서 지금 제가 정확히 어딘지 모르겠어요. 내가 지금 정확히 어디 있는 거냐? 일단 돌아가. 여기가 샘이고, 샘에서 올라가서, 아, 그러니까 여기인 거지? 여기서 자르면 이리로 갈 수 있고, 독수리 알이 있네요. 아, 계란 프라이 마렵다. 계란 프라이 먹고 싶다. 저거 보니까 계란 후라이 땡긴다. 잠깐만, 저쪽에도 또 있는데, 응? 맵이 너무 불편하게 돼 있어. 못 가는 곳이랑 갈 수 있는 곳을 구분 좀 하, 구분 좀 지어주고, 또 내가 어디 있는지 좀 알려주면 좋을 텐데. 어쨌든 저 계란을 보, 아니 저 알들 보니까 계란 후라이가 마려졌어요. 아니, 계란 후라이가 먹고 싶어졌어요. 오늘, 오늘 저녁밥은 계란 후라이다. 여기 있겠죠? 여기 맞지? 내, 내가 지금 있는 곳이. 아, 계란 후라이야, 내가 간다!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안 되지? 왜 안 되지? 이걸 떨, 이렇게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딱히 할 수 있는 행동이 없는 것 같죠? 아니면 여기 밀어서 떨어뜨릴 수 있나? 난 그냥 계란 후라이가 먹고 싶었던 것 뿐인데.
Þér hefur mistekist að ávinna þér hylli goðanna.
뭐만 하면 깊은 인상을 주지 못했대. 아까는 깊은 인상을 줬다며. 지금 날 갖고 노는 것인가? 킹 받는걸? 어쨌든 욜로 가면 그냥 새 둥지가 있어서 딱히 아무것도 없다 는 걸 알았죠? 그럼 다른 길로 가야 할 텐데 다른 길도 딱히 없고, 아, 요로가 아니라 여기서 일로였구나. 길이 진짜 복잡하게 돼 있죠. 나도 지금 내가 어딘지 모르겠어. 음, 넘어갑시다. 아니, 이번엔 계란 후라이도 안 건드렸잖아! 자, 아마 여기겠죠? 근데 저런 나무 같은 것도 잘라버리는데 저런 민들레 홀씨 같은 건 그냥 그냥 톡 끊으면 잘라지지 않을까? 그리고 독수리 자식이 저를 굉장히 귀찮게 하네요. 자, 아마 지금 있는 곳이 여기고 이걸 자르고 있는 거겠죠? 그럼 일로 넘어가서 또 뭔가를 먹으면 사과 하나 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음. 무슨 룬이라고 했는데 그걸로 뭔가
Þú hefur fundið báðar rúnir Hagls, stormjötunsins sem ræður yfir skýjunum.
너는 하갈라스의 룬을 두 개 모두 찾았다. 구름 위를 지배하는 폭풍의 jotun.
Haltu áfram að kanna svæðið eða snúðu aftur í Ginnungagap.
상황을 계속하거나 기눈 가각으로 돌아가거라. 왜 자꾸 돌아가래? 싫어요.
딴. 저 빛이 번쩍하면서 뭔가가 달라졌습니까? 맵에 뭔가 변화가.
Eftir Öskjutrén endilöng ber Ratatoskr orð veðurguðsins niður til ormsins
물풀의 나무를 따라 라타토르크가 배를, 배트를, 뭔, 난 아직 덜 익었어. 니드호그. 니드호그는 뭐 나름 유명한 지렁이죠. 지렁인지 용인지 모르겠는데. 보자. 이렇게 아까 그걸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아, 여기가 쇼컷이었네. 지나가서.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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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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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맞을 줄 몰랐어.
Goðanna.
아, 다시 가야 돼. 독수리 자식의 임바. 겁나 잘 맞추네. 넌 내 달걀 프라이가 될 자격이 있다. 자식. 명중률 겁나 좋은 거 봐. 왜 이렇게 잘 맞춰? 이번엔 제발 빗나가주세요. 이번엔 제발 빗나가. 나이스. 못 맞췄지롱. 이래놓고 나중에 또 맞아주겠지? 으이? 야, 너 아직 성장기 안 지났지? 내가 엄청난 거 하나 알려줄까? 너 이제 곧 머리 빠져서 대머리 독수리 된다? 아! 미래를 알려주니까 열받았나 봅니다. 그래서 내가 아까 어느 쪽으로 지나왔었지? 여기구만. 안 돼! 안 돼! 제발 그러지 마! 그래도 끝까지 왔어.
좋았어.
Mér hlotnast heilun goðanna. Heill sé þér Frigg, drottning Ásgarðs, gyðja fæðingar og visku.
쓸 수 있는 횟수가 늘었죠? 그럼 이제 돌아가 봅시다. 아마 여기가 음, 구리트 보스를 안 잡아서 그런가 불이 아직 안 들어왔네요. 여기는 아마 길이 세 갈래였으니까 위쪽 길에 보스가 있겠죠? 찢으러 갑시다. 이번 보스는 어떤 애일까? 아마 번개를 쓸 것 같은데 일단 연출 하나는 나름 뭐 괜찮네요. 시간이 너무 긴 것만 빼면.